안녕하세요.
한국대학신문의 네, 홍준입니다.
정성민. 저희가 이번에 한진원과 손을 잡고 대학선택 십이를 발간했습니다.
네.
야.
네, 저희 대학선택 십이는 한국대학신문의 삼십여 년간의 노하우와 역량, 그리고 대학과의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대학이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입시 정보들을 낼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하나. 한국대학신문의 파트너로서 한진원이 참여합니다. 한진원이 갖고 있는 풍부한 콘텐츠, 전문성, 역사를 기반으로 우리 한국대학신문과 함께하면 대학선택 십이 확실히 차별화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대학 입시 정보지 같은 경우는 보통 사교육 기준으로 많이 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공교육에서 실제로 지금 상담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직접 입시 정보들을 제공해 주십니다.
음, 음. 음. 구월 칠일 창간호가 발간됐는데요. 이천이십일 수시 특집호로 특별하게 꾸몄습니다. 베스트셀러 수박 먹고 대학 간다 저자 박권우 선생님 잘 아시죠?
어, 그럼요. 잘 알고 있죠.
네, 박권우 선생님께서 저희한테만 특별하게 이천이십일 수시 전형 그리고 수시 성적을 단독 제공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수시 지원 전략 가이드, 전국 주요 대학 수시 모집 요강, 전국 대학 입학처 수록 등 진로 진학 교사들이 수험생들을 지도하는 데 도움이 될 컨텐츠들을 다양하게 소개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저희 대학선택 십이는 월간 잡지로서 월 정기 구독 신청도 받고 있고요. 또 온라인 구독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유튜브, 유튜브 채널에서는 거기서 더 깊이 들어가 입학 사정관과의 인터뷰,
명문대 합격생과 인터뷰,
그리고 스타 강사와의 인터뷰,
그리고 off the record까지 속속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오시면 분수처럼 끊임없이 나오는 입시 관련 정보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
입시를 준비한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수험생과 학부모 여러분, 대학 합격의 꿈 앞으로 대학선택 십이를 통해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럼 조만간 더 알찬 정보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Coming soon! 야, 이거 맨날 학교 홈페이지 가서 찾았는데 여기 보니까 다 있네? 어디서 이렇게 명품 자료가 들어왔지? 어? 여기 내가 대학 가고 싶은 대학, 야, 여기 다 모여있구나. 이 한 권이면 코로나 시대 수시 모집 준비 전혀 문제 없겠는데? 대학선택 십이 보면 대학 합격의 길 여기 있겠구나. 음, 좋았어. 너를 결정했어. 됐지?